안녕, 내 사랑. 오늘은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어. 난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는데 언제나 너는 나를 따뜻하게 대해주었지. 내가 아픈 데가 없는지 힘든 점이 없는지 언제나 따뜻하게 물어봤지. 그리고 언제나 용기를 주었지. 너의 그런 모습을 보고 나는 크게 용기를 얻었어. 그 모습은 꼭 저 하늘에 떠있는 태양과 같았지. 그래서 나는 이번에 내가 너의 태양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가졌어. 너처럼 아름다운 저 꽃을 보며 내가 그 꽃을 아름답게 비춰주고 싶어. 나는 저 하늘의 태양이 되어서 너의 꽃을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비춰주지. 그리고 그 꽃이 자라나면 나는 행복에 휩싸일 것 같아. 난 가진 거 없지만 언제나 널 사랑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. 그 마음은 저 태양처럼 빛나지. 나의 사랑하는 마음을 바칠 수 있는 나의 꽃이 되어주겠니?